오늘은 두 번째 뉴비 가이드 45레벨 전까진 뭘 하는지, 45레벨 이후엔 또 뭘 하면 되는지 간단하게 한번 알아봅시다. 우선 45레벨 이전까지는 자신이 주로 사용하는 파티원 레벨 올리기, 특성 올리기, 무기 레벨 올리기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메인 딜러를 최우선 순위로 키워주는 게 좋고, 또 특성은 주간 보스 재료가 들어가기 전인 6레벨까지 올려주는 게 좋습니다. 그 후 스토리를 밀다 보면 자연스럽게 모험 레벨 45레벨이 될 텐데, 앞의 과정으로 본인 파티가 어느 정도 키워졌을 때 성유물을 맞추는 게 좋습니다. 내가 파밍해야 하는 성유물을 모를 경우 인게임에서 캐릭터 성유물을 누르고 장착할 성유물을 눌러보면 오른쪽 위에 추천 성유물이 뜨는데, 여기서 성유물 사용률이 제일 높은 것으로 맞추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처음부터 파밍을 하는 뉴비들은 완벽한 성유물 파밍을 하려면 레진이 부족하기 때문에 적당히 타협을 봐야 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본인이 파밍해야 하는 성유물을 먼저 찾은 후 주옵션 위주로 맞춰줍니다. 꽃은 HP, 깃털은 공격력이 고정이고, 시계는 성유물 추천을 눌러보면 공격력 퍼센트를 사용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본인 캐릭터 속성 성배를 사용하면 되고, 왕관은 치확, 치피를 사용합니다. 그 후 부옵션이 더 좋은 성유물로 바꿔주면 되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최우선 순위로 치명타 확률은 1, 치명타 피해는 2 비율로 맞춰주는 게 베스트입니다. 마지막으로 원소 충전 효율과 공퍼를 챙겨주면 메인 딜러의 임시 성유물 맞추기는 끝입니다. 다음은 서포터 캐릭터 성유물을 맞춰야 합니다. 서포터 캐릭터는 비경을 도는 것보단 합성으로 세트 효과를 받을 수 있도록 임시로 맞추는 게 좋은데, 이것도 한번 예시를 볼까요? 5성 선택권으로 받은 진 성유물을 한번 맞춰봅시다. 추천 성유물을 살펴보면 청록색 그림자를 사용하죠. 잘 기억해두고 합성대로 가봅시다. 합성대에서 합성 위에 세 번째 성유물 합성하기를 눌러줍니다. 여기서 아까 봤던 청록 성유물을 찾아줍니다. 그 다음 메인 딜러 성유물을 파밍하다 나온 쓰레기 성유물을 하나씩 넣어주면 되는데, 여기서 원소 충전 효율이 주옵션인 시계와 원소 피해 증가가 주옵션인 성배, 그리고 치명타 확률, 치명타 피해가 주옵션인 왕관은 갈지 말고 보관하고 있는 게 좋습니다. 딱 세트 효과 받을 수 있게만 뽑으면 됩니다. 만든 거 야무지게 장착을 해주고 5세트가 됐다면 시계 쪽에서 아까 갈지 않고 남겨둔 원충시계 아무거나 20강에서 장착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서포터 임시 세팅은 끝이에요. 나중에 레진이 많이 남았을 때 제대로 세팅 다시 해주면 됩니다. 그럼 이제 성유물을 다 맞췄으니까 많이 세졌겠죠? 아니에요. 자, 이제 원소 반응을 배워서 더 쌉고수가 되어야 합니다.
대충 사진으로 보면 이런 느낌인데 엄청 어렵죠? 그래서 각 속성별 잘 쓰는 원소 반응만 알아봅시다. 먼저 불속성부터 알아봅시다. 물 원소하고 불 원소를 같이 쓰면 데미지 1.5배가 되는 증발 반응이 있고, 얼음, 불하고 같이 쓰면 데미지가 2배가 되는 융해 반응이 있습니다. 불 원소는 데미지가 배수로 올라가는 증폭 반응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본인이 불 딜러가 메인이다. 대부분 물 원소, 얼음 원소랑 같이 사용하면 좋습니다. 다음은 물 원소입니다. 특정 캐릭터는 빵 물 원소를 사용하고 불 원소, 물 원소를 사용해 데미지 2배를 넣는 역증발이 있습니다. 그리고 물 원소, 번개 원소를 사용해 감전이라는 원소 반응도 사용하는데 노드크라이 번개 캐릭터를 넣으면 달감전이라는 반응으로 변합니다. 다음은 번개 원소입니다. 번개 원소는 불 원소와 번개 원소를 사용하는 과부하 파티를 사용하거나 아까 말한 달 감전 반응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번개 원소, 얼음 원소를 사용해 초전도라는 물리내성을 깎아주는 반응이 있는데 이것 쓰면 게임 하드 모드입니다. 얼음 원소는 아까 말한 융해 반응과 초전도가 있고 물 원소와 얼음 원소를 같이 써 빙결이라는 반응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빙결은 요즘 몬스터가 잘 얼지 않아 신규 얼음 캐릭터를 사용하지 않으면 체급이 많이 떨어지는 편입니다. 바람 원소는 확산이라는 반응을 통해 범위 피해를 발생시킵니다. 확산을 사용하는 용도는 대부분 청록 성유물로 내성각을 하기 위함입니다. 다음은 바위 원소입니다. 바위 원소는 결정화 반응을 통해 보호막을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는 풀 원소입니다. 풀 원소는 좀 어려운 원소 반응인데 우선 주력으로 풀, 물, 번개 원소가 필요합니다. 풀 원소와 물 원소가 만나면 개화라는 원소 반응으로 풀 씨앗이 생깁니다. 그리고 풀 씨앗과 번개 원소가 만나면 만개라는 반응이 일어납니다. 그 다음은 풀 원소와 번개 원소가 만나면 격화 반응으로 약 10초 동안 활성 상태로 만들어 풀 원소와 번개 원소 데미지가 증가되어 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 풀 원소와 불 원소가 만나면 연소라고 지속적으로 불 원소 피해를 주는 상태로 만듭니다. 많이 어렵죠? 쉽게 말해서 풀 원소는 물 원소와 번개 원소랑 같이 쓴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제 성유물도 마쳤고 원소 반응도 대충 알았으니 파티 사이클 방법을 배워봅시다. 대부분 서포터, 서브딜러, 메인 딜러로 사이클이 돌아가는데 예시를 한번 보도록 하죠. 첫 번째론 베넷 E 스킬로 불 원소를 부착시켜줍니다. 두 번째론 진 E 스킬로 불 원소를 확산시켜줍니다. 세 번째론 서브딜러 행추에 Q랑 E 스킬을 굴려줍니다. 네 번째론 베넷 Q 스킬로 공격력 버프를 받아줍니다. 다섯 번째는 메인 딜러로 딜을 넣어주면 끝입니다. 버프가 다 끝나면 1번부터 다시 시작하는 게 사이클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뉴비가이드 심화편을 알아봤는데 원소 반응만 잘 써도 반은 먹고 들어가니까 원소 반응을 사용해 원신 고수가 돼보는 건 어떤가요?